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만큼 알고 있습니까? 오늘 그 기준을 제가 말씀드리겠어요. 오늘 설교가 굉장히 좀 깊이가 있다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심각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어, 천구백구십이 년에 여러분 한국에서 김국환이라는 가수가 부른 타타타라는 노래가 아주 히트를 쳤어요. 잘 아실 겁니다. 타타타, 이거 인도 산스크리트어라고 하는데요. 내용이 뭐 그래 그거야 그런 뜻이랍니다. 불교 용어죠. 그 가사 첫 가사 이래. 내가 아니죠. 네가 나를 모르는데 난들 너를 알겠느냐, 그런 가사예요.
내가 나를 안,
한치 앞도 모두 몰라 다 안다면 재미없지, 이렇게 시작한답니다. 자, 여러분 저를 아시나요?
좀, 네,
네.
조금이야.
조금요.
저 얼마만큼 아세요?
제가 아는 만큼.
지금 여러분들이 저를 알고 있다고 밖에 나와서 조성 목사 알아요? 여러분 다 안다고 말한다고 여러분. 근데 얼마만큼 아냐 그러면 답이 없어. 각자가 다 달라요. 허기야, 나도 나를 잘 모르는데 여러분이 저를 알겠습니까? <laughs> 알 리가 없죠. 혹시 여러분 중에 인생을 잘 아는 분이 있습니까? 장로님 인생을 잘 아세요?
잘 모릅니다.
잘 모르죠? 네, 잘 모른다. 젊은 사람이 만약에 우리 창은희 씨 같은 분이 인생 별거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 저기 뭐야, 우울증 환자야? 염세주의자야? 뭐 이렇게 말할 것 같아. 젊은 애가. 근데 또 노인들이 말이죠. 우리같이 이렇게 나이 든 사람이 인생은 청춘이야, 희망이야 이렇게 떠들면 여러분 뭐라 그랬어요? 주책이다 그래요. 아무튼 이상하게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요, 인생 별거 아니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별거 아니다. 살면 살수록 인생을 잘 모른다 이런 뜻이죠. 안다는 거는 끝이 없습니다. 제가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그 천이백 년도 이야기입니다. 토마스 아콰이나스라고 이 캐톨릭에서는 최고의 신학자로 존칭을 받는데, 이 사람이 그 아리스토텔레스 철학하고 기독교 철학을 합친 그런 기독교 신학을 만들어서 스칼라 시대라고 말합니다.
천이백육십육 년부터요. 칠 년 동안 천이백칠십삼 년까지 칠 년 동안 책을 썼는데 사천 페이지 이상의 책을 썼어요. 그때는 이렇게 쓴다는 게 끔찍한 거 아닙니까? 신학 대전이라고 그래요. Summation of Theology, Summa Theologia 이런 책인데 이 사람이 그런 책을 써서 이제 계속 써 나가고 있는 거예요. 있는데 그해 십이월 육일 날 성찬식에 참여했어요. 성찬식에 참여하면서 엄청난 충격을 받았어요. 그 성찬식을 마치고 나오면서 내가 지금까지 쓴 이 책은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 하나님에 대해서 본 거, 들은 거에 비하면 지푸라기만 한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All I have written seems to me nothing but straw. 이렇게 말해요. 지푸라기 하나라. 그 후로는 한 자도 글을 안 썼어요, 이분이. 안 쓰고요. 결국에 삼 개월 후에 죽었습니다. 삼백 년이 지난 후에 천오백육십칠 년에 로마 캐톨릭에서 이 사람에게 닥터라고 하는 칭호를 처음으로 붙였어요. 그때부터 닥터라는 말이 생겼는데 이 닥터라는 말은 뭐냐면요, respected teacher라는 뜻입니다. 존경하는 선생이 아니라 존경받아 마땅한 교사. 그걸 이제 박사라는 칭호를 붙인 거죠. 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죠? 네. 얼마만큼 아십니까?
성경을 아는 만큼 압니다.
성경 아는 만큼 압니까? 토마스, 토마스 어콰이나스처럼 지푸라기만큼 압니까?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저나 여러분이나 예수님을 잘 모릅니다. 알면 알수록 끝이 없습니다. 죽을 때까지 다 알아도, 죽을 때까지 예수님을 배워도 다 모르고 죽습니다. 그것이 오늘 읽은 말씀이 잘 설명해 주고 있어요. 오늘 읽은 말씀 삼 장 십팔 절 한번 읽어봅시다. 모든 성도와 함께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깊이와 높, 깊, 어떠한지를 깨달을 수 있게 되고, 모든 성도와 함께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 길이, 높이, 깊이 어떠한지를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빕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온갖 충만하심으로 여러분이 충만해지기를 빕니다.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 여러분이 알고 있는 지식을 능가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기를 바란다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리스도의 사랑의 그 넓이, 깊이, 높이, 길이 엄청나게 크다는 겁니다. 이걸 알면 알수록 여러분의 인생이 더 많이 충만해지고 거룩해지고 아름다워진다는 얘기입니다. 사람은요, 사람은 알면 알수록 별 볼 일 없어요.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렇겠죠? 이해됩니까? 네, 슬프죠, 그죠? 알면 알수록 시시해, 인간은. 근데 예수님은 알면 알수록 그 넓이, 깊이, 높이, 길이가 무궁무진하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맞습니까? 그래서요, 예수님을 여러분이 알아서 책을 쓴다면 이 우주를 도서관으로 만들어도 부족하다는 말씀이 있어요. 한번 성경에 이런 거 있습니다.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하신 일은 이 밖에도 많이 있어서 그것을 낱낱이 기록한다면 그 기록한 책을 다 담아주기에 부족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 세상을 도서관 만들어도 부족해요. 굉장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찬송 들어보셨죠? 찬송가 그 삼백사 장에 나와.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야, 이게 바다를 먹물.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이런 찬송을 쓴 사람은요, 정말 대단한 분이에요. 그렇다면 도대체 예수님을 얼마만큼 알아야 안다고 할 수 있을까? 어디까지 알아야 정말 예수님을 안다고 할 수 있느냐? 성경을 수백 번 읽고 수천 번 읽으면 예수님을 안다고 할 수 있느냐? 교회를 십 년 다니고 이십 년 다니고 평생 다니면 예수님을 안다고 할 수 있느냐? 뭐 목사가 되고 신학 박사가 되면 예수님을 안다고 할 수 있느냐? 교회 다니는 사람마다, 이 세상의 수억의 기독교인들마다 예수님을 알고 있다는 정도가 다 다릅니다. 다 다릅니다. 안다는 건 끝이 없어요. 그래서 최소의 기준이 필요한 거예요. 안다고 하는 최소의 기준. 최소의 기준을 통과해야 아, 저 사람이 예수를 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최소의 기준. 여러분, 최소의 기준, 뭐 한국에서 커트라인이라고 그러죠? 커트라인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대학교 입학 시험을 치르는데 육십 점 이상 백 점까지 맞으면 합격시킨다. 이런 기준을 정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오십구 점 맞으면 불합격이에요. 그렇죠? 근데 육십 점 맞으면 꼴찌지만 합격이에요. 그 육십 점이 최소의 기준입니다. 적어도 육십 점은 맞아야 이 학교 들어올 자격이 있다는 거죠. 이 정도는 알아야 된다. 예수님을 이 정도는 알아야 된다 하는 최소의 기준이 있어요. 적어도 이 정도는 알아야 정말 예수를 안다고 할 수 있다. 이 최소의 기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 그 최소의 기준이 있어요. 여러분이 잘 들으셔야 돼요. 예수님을 적어도 안다고 말할 때 이 기준을 통과해야 여러분들이 정말 안다고 할 수 있어요. 이 기준을 통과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은 거짓말이에요. 그 기준은 오늘 성경에 읽은 말씀에 나와 있어요. 한번 볼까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마음속에 머물러 계시게 하여 주시기를 빕니다. 여러분이 사랑 속에 뿌리를 박고 터를 잡아서.
자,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는 거죠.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마음속에 머물러 계시게 하여 주시기를 빕니다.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머물러 계신다. 이것이 최소의 기준이에요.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계신다는 것을 아는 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최소의 기준입니다. 예수님을 정말 안다고 하는 최소의 기준은 내가 예수님을 안다 라고 말할 때 그 최소의 기준이 뭐냐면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신 것을 아는 거예요. 내 마음에 오신 것을 아는 겁니다. 내 마음에 예수님이 계신다. 예수님의 영원한 생명을 내가 가졌다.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내 마음에 계신다. 이 정도는 알아야, 이 정도는 알아야 예수님을 정말 아는 최소의 기준을 통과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읽어볼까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이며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이 정도를 알아야 최소의 기준이에요. 이 정도를 알아야. 또 한번 봅시다. 고린도 후서 봅시다. 여러분은 자기가 믿음 안에 있는지를 스스로 시험해보고 스스로 검증해 보십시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모른다면 여러분은 실격자예요. 실격자, 불합격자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시지 않는데, 예수님 내 마음에 계시지 않는데 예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은 불합격이라는 뜻입니다. 아무리 많이 듣고 아무리 많이 보고 아무리 많이 배워도 성경을 읽고 성경 공부를 하고 설교를 듣고 해도 예수님이 내 마음에 안 계시면 최소의 기준을 통과하지 못한 불합격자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마음에 안 계시는데, 안 계시는데 내가 예수님을 안다고 말하는 것은 죽은 지식, 세상 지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지식과 생명의 지식, 영생의 지식, 구원의 지식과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정리가 되시는지 모르겠네요. 심각합니까?
네.
네, 심각해요, 진짜로. 왜냐하면 안다고 하는 기준이 내 마음에 예수님이 계신다는 걸 알 때 비로소 예수에 대해서 안다는 최소의 기준이에요. 성경 백 번 읽었다 안다 그거 아니에요. 교회 십 년 다녔다, 목사 됐다, 박사 됐다, 뭐 권사 장로 그거 아니에요. 내 마음에 계시는 거 아는 거예요. 내 마음에 예수님 계시는 것을 안다는 말은 내가 거듭났다는 걸 아는 겁니다. 다시 태어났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냥 예수 아무리 알아도 내 마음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해요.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해요. 착한 일 많이 하고 좋은 일 많이 하고 기도 많이 해서 하늘나라 가는 게 아니고 거듭나야 되는데 그거는 내 마음에 예수님이 오셔야 거듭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육에서 난 것은 육이요, 영에서 난 것은 영이 다르잖아요. 출신이. 너희가 다시 태어나야 거듭나야 한다고 내가 말한 것을 너희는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 이거 이상하게 여길 게 아니에요. 이게 진짜라니까. 기독교는 이거예요. 예수님 내 속에 오셔야 돼요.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를 배신한 베드로가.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립시다.
찬양을
아버지께서 그 크신 자비로 우리를 새로 태어나게
거듭나게
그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산 소망을 갖게 해주셨으며.
우리로 하여금
자, 이거 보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붙일 건 다 붙였어요. 그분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을 드리자. 하나님께서는 그 크신 자비로 우리를 새로 태어나게, 거듭나게 하셨어요. 그것은 내 속에 예수님이 계시는데 어떤 예수님이냐 하면, 그래야 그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산 소망을 갖게 해주셨다. 이 산 소망이란 말은 새 생명을 가졌다는 거예요. 야, 대단한 거죠. 예수님을 아는 것은 끝이 없지만요, 최소한 내 마음에 예수님이 계신 것을 알아야 하고, 내 마음에 계신 걸 알아야 돼요. 이걸 느껴야 된다고요. 그리고 그것이 거듭났다는 것을 아는 것이 비로소 예수님을 안다고 말하는 겁니다. 교회 뭐 성경 몇 번 읽었다, 이게 성경 공부했다, 이게 아니에요. 이 정도가 최소의 수준입니다. 최소의 수준이에요. 그게 뭐냐면 내 마음에 예수님이 계시다 내가 알아. 정말 알아. 알고, 그리고 그것이 거듭났다는 거 분명히 알아. 이 최소의 수준이에요. 여러분, 이 최, 최소의 기준을 통과하셨죠? 통과했습니까?
통과해서 여기 나와 있습니다.
예. 마음에 예수님이 계신 거 분명히 알고 있습니까?
네.
예. 근데 만약에요, 만약에 아직도 내 마음에 예수님이 여기저기 다 계시는 건 알겠는데 내 마음에 계신지 안 계신지 잘 모르는 분이 있다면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도록 해야 돼요. 하셔야 된다고. 근데 그 여러분은 제가 뭐 여러분이 왔는지 안 왔는지 제가 알 길이 없죠. 여러분 스스로 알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가 정말 양심적으로 이 거짓말 탐지기 여러분 한번 사용해 보셨어요? Lie detector. 안 해봤죠? 세례 줄 때 그걸 딱 대놓고 세례를 줘요.
예수님이 내 마음에 정말 안 오신 분은요, 오시게 해야 됩니다. 양심적으로 내 마음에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 확인할 때까지 오시게 해야 돼요. 오시게 하는 길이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어떤 길이냐면 예수님이 직접 나를 부시고 들어오는 길이 있어요. 나는 막 싫다고 하는데 예수님이 내 마음을 부시고 들어온다니까요. 진짜 들어오신다니까. 그걸 경험을 하셔야 돼요. 그런 길이 하나 있어요. 그 성경을 한번 예를 들게 읽어봅시다. 쿠스에 있는 여러 회당으로 보내는 편지를 쓰달라고 하였다. 그는 그 도를 믿는 사람은 남자나 여자나 가리지 않고 닥치는 대로 묶어서 예루살렘을 끌고 오려는 것이다. 예수님 사람 잡으러 가는 거 아니에요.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마스쿠스 가까이 이랬을 때 갑자기 하늘에서 환한 빛이 그를 둘러 비춰. 이 누구죠? 바울이 가다가 지금 환한 빛이 확 왔어요. 그는 땅에 엎어졌다. 그리고 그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냐 하는 음성을 들었다. 그래서 그가 주님 누구십니까? 하고 물으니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지금 이 사울에게 찾아온 사람이 누굽니까? 예수님.
예수님입니다. 주님입니다.
예수님이 사울 막바로 찾아온 거예요. 막바로에서 부시고 들어온 거예요. 사울이 이때 예수님 만나서 인생이 확 변했죠. 그렇죠? 이렇게 여러분, 여러분 인생에 부시고 예수님이 들어오는 방법이 있어요. 그 특별한 경우에요. 아무나 그렇게 안 들어와요. 다 그렇게 기다리고 여러분 주님 나를 부시고 들어오십시오 누워있다고 안 들어온다니까. 그런 특별한 경우가 있어요. 아주 지독하게 못된 놈이나 저놈 살려줬다는 작살나겠다는 그런 급한 경우에 부시고 들어오지 아무나 부시고 들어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부시고 들어왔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무지무지하게 위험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 아주 세상에서 큰일 날 사람들. 또 한 가지 방법은 우리 스스로 내 마음에 오시라고 기도해야 돼요. 자, 한번 성경 소개하겠습니다. 읽어봅시다. 보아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예수님이 지금 문 밖에서 들어오시고 싶어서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문을 열어야 돼요. 문을 연다는 말은 마음에 들어오신다는 얘기 아니에요. 마음의 문을 열으라는데 이게 문을 여는 게 어떤 거예요? 이게 뭐 가슴을 탁 찢어서 보는 거예요? 문을 연다는 건 이런 거예요. 기도하면서 내 속에 있는 걸 다 드러내 보이라는 거예요.
그게 문을 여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내가 속에 밑바닥에 있는 거 다 털어내는 거야. 이거고 이거고. 그러니까 내 속에 들어와서 청소를 해달라는, 해달라는 거죠. 속에 있는 거 다 말하는 것이 문을 여는 겁니다. 밑바닥을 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얼마나 많이 설교 때 이야기합니까? 여러분 기도할 때 정말 밑바닥 다 긁어내서 좀 해보라고. 혼자 있을 때 그 밑바닥 긁어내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사람들이 이 사람, 사람들이 기도하면서요, 하나님 앞에 무게 잡아요. 혼자 있을 때. 기도하면서도 뭐 점잖은 말을 하려고 그러고, 뭐, 여러분, 샤워할 때 점잖하게 옷 입고 합니까? 예? 넥타이 메고 뭐 양복 입고 샤워합니까? 샤워하는 사람이 무슨 점잔을 빼요. 예수님께 기도할 때 밑바닥에 있는 거 다, 그것이 문을 여는 것이 길입니다. 그럴 때 오십니다.
아멘.
아멘.
자, 부시고 들어오기를 기다릴래요? 그래서 못된 짓 하면서 버틸래요? 아니면 솔직히 문을 열고 받아들일래요?
문을 열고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문을 열고 받아들여.
좋죠. 그래야죠. 두 가지 방법 중 어떤 것을 통해서든지 간에 예수님이 마음에 들어오셔야 최소의 기준을 통과한 것입니다. 예수님 마음에 오셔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시면요, 진짜 들어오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 줄 아세요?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 줄 아세요? 수많은 변화가 일어나는데 그 변화 중에 아주 특징 하나만 제가 소개할게요. 예수님 내 마음에 오시면요, 내 마음에 뭐가 일어나는 줄 아세요? 무한한 자유가 일어나요. 자유. 자유. 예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죽음을 초월한 자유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봅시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셔서 자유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굳게 서서 다시는 종살이의 멍에를 매지 마시고. 우리에게 자유를 해방시켰어요. 죄에서 해방했다는 거죠. 죄에서 해방. 죄로 인한 죄책감 있죠, 여러분. 죄책감 참 많을 거예요. 죄책감에서 해방. 수치심, 근심, 걱정, 불안, 두려움, 고통, 슬픔 이런 데서 해방.
실패, 좌절, 절망 이런 데서 해방, 사탄의 유혹, 미신, 영원한 지옥에서 해방, 이런 것 등등 우리를 짓누르고 억누르고 억압하는 모든 어려움에서 해방되어서 마음껏 자유를 누리게 하는 이 자유를 주신다는 겁니다.
아멘.
주님이 내 마음에 오시면 이것이 최소의 기준에서 시작되는 믿음 생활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 굉장히 마음의 자유를 느껴요. 여기서부터요, 점점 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으로 자라갑니다.
아멘.
점점 더 배우고 싶고 알고 싶고 공부하고 싶고 자라는 거예요. 계속 믿음이 자라서요, 끝없이 기쁘고 끝없이 감사하고 끝없이 사랑에 빠지는 이런 한없는 자유를 누리고 사는 것입니다. 용서받은 것처럼 용서할 자유가 생겨요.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과 기쁨을 누리는 자유가 생깁니다. 아름다운 삶을 살고 싶은 자유가 생겨요. 고난을 극복하고 승리하는 자유도 있습니다. 마음에 무한한 평안을 누리는 자유, 자유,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예? 정말 그리스도와 함께 자유로운 삶을 누릴 수가 있어요. 그게 믿음이 자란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해요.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의 주님이신 구주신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지식과 그의 은혜 안에서 자라십시오. 이제도 영원한 날까지도 영광의 주님께 있기를 빕니다. 예수에 대한 지식과 그의 은혜를 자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최소한의 기, 기본 수준의 통과를 되면 그때부터 믿음이 자라요. 근데 이게 통과가 안 되면요, 오십구 점에 머물려면 믿음이 안 자라. 맨날 여기서 뱅뱅 돌아. 맨날 여기서. 여러분 어느 쪽에? 맨날 여기서 일 년 전이나 지금이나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이 자리입니까? 아니면 여기 구십오, 오십구 점, 육십 점 올라가죠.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육 이렇게 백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쪽이에요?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수님 얼마만큼 아십니까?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신다. 그것이 거듭난 생명을 가진 것이다. 이 정도는 알고 있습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오늘 배웠습니다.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최소의 기준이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까?
네, 아멘.
이게 거창한 게 아니고 이게 이제 bottom line이에요. 이게 이제 출발점이에요.
자, 여러분. 여러분은 이제부터 진정 자유로운 사람들입니다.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제부터 점점 점점 더 자유를 누리며 살 수가 있습니다.
아멘.
세상이 아무리 힘들어도요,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막아도 여러분은 누구도 무섭지 않고 두렵지 않고 마음껏 주님과 함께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평강을 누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에 계신 주님과 함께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에는 자유가 있어야 돼요. 우리가 가는 곳에 평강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이 밝고 자유가 있고 평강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여러분, 정말 위대한 사람들입니다. 정말 여러분 축복받은 사람들이에요. 자유를 누리십시오. 축하합니다. 기도 한번 해보세요. 마음껏 자유롭게 기도 한번 해보세요. 정말 입술을 열어서, 아, 내가 이 최소의 기준을 이제 알았습니다. 내 마음에 예수님이 계시는 걸 분명히 알았습니다. 내가 이제부터 마음껏 자유를 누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내 속에 들어와 계신 주님 고맙습니다. 이런 간절한 기도 한번 해봅시다.
최소의 수준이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복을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내가 정말 주님의 사랑을 얻게 되어 주셔서.